제가 엄청 멀리 보이죠? 여기가 전원주택이냐고요? 아닙니다. 여기는 정원 테라스가 엄청 큰 단지형 테라스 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이렇게 전원주택급의 넓은 테라스와 데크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제가 최근에 전원주택 찾는 고객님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집이 전원주택이면은 조금 가격이 고가이고 거기에 구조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구조가 좀 괜찮으면 무조건 십억대가 넘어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애매한 가격에 네, 이렇게 빌라보다도 못한 전원주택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다 못해 오늘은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분양이 됐다가 요번에 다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테라스만 무려 사십 평입니다. 거기에 집은 삼십구 평이에요. 거기에 방이 세 개인데 방 세 개가 다 열자가 넘고, 그러다 보니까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시기 딱 좋고요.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에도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고가의 자동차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비나 눈 안 맞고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이러한 필로티 주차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이 무려 오 미터에, 그리고 건너편에 주방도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전 옵션도 이렇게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방 전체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보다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사억대 중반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는 가격으로 그냥 어설픈 전원주택 사시는 것보다 이렇게 넓은 정원 테라스가 있는 이런 집 어떠실까요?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상지석동 테라스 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여기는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총 열네 개 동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 중에는 벌써 열 개 동은 지어져 있고 네 개 동만 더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현장도 마찬가지로 분양이 다 끝났다가 요 한 세대만 해약돼서 나온 세대입니다. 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실사용 평수는 삼십구 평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는 무려 사십 평에 그리고 삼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필로티 주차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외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집 들어오는 입구는 이쪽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주차할 수 있고요. 어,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타서 세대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여기에서 운정역, 야당역, 어, 차량, 그러니까 마을버스로는 뭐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스타필드 호수공원까지도 다 그 거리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세대부터 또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대 현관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이 정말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라든지 유모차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키 큰 신발장 네 칸에 중간에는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옷매무새 한번 보시기 좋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 이 바로 옆에 이쪽에는 팬트리장이 되어 있거든요. 팬트리장도 요 안쪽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도 정말 많은 이러한 팬트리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문을 지나 들어오면 여기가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까 전에 보셨던 네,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실부터 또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크기입니다.
가로는 오 미터 오십사에 세로가 사 미터 오십입니다. 네, 이쪽으로 오 미터 중반이 되는 엄청 큰 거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온도 조절기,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고급스러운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과 그리고 반대편 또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워낙에 또 괜찮게 나와 있기 때문에 위에 우물형 천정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또 예쁜 레일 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기대해도 좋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할 공간도 되게 많고, 그리고 이쪽에는 어, 삼 인용에서 사 인용, 그러니까 양쪽으로 하면 육 인에서 팔 인 정도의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은 이렇게 키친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광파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 구 인덕션, 그리고 일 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이쪽까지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또 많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또 와일드한 환기창 되어 있어서 조리할 때 양쪽 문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환기도 잘 될 것 같은 이러한 주방입니다. 그럼 반대편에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건너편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큼지막해요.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수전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뭐 타워형으로 두셔도 되고 옆으로 두셔도 공간은 충분히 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보조 주방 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까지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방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도 채광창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크게 채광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정말 잘 되는 이러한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사십에 삼 미터 오십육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한 자, 아니 열두 자 정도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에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하고 부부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아치형 구조로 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기역자 구조의 네, 이렇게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살짝 작은 화장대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부부 욕실이 나옵니다. 부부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이렇게 양변기 세면대 이런 식으로 골고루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건너편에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십에 삼 미터 삼십입니다. 그래서 열 자, 열한 자 정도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시공하시고 이렇게 침대 이 반대편에 책상 두시고 쓰시면 넉넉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입구 쪽에 있는 방인데요. 이 방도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미터 구십이에 삼 미터 삼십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네, 열한 자 정도 되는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테라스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이 살짝 없으시다 하면 이쪽에다가 서재방으로 쓰시는 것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중간에 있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환기창에 이쪽에 네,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는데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이동식 욕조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그리고 이쪽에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큰 거울 수건 수납함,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이쪽에 선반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까지 다 살펴보셨는데요. 어, 이제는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정원을 가서 볼 겁니다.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서 이렇게 정원을 나갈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 반려견 이렇게 문만 딱 열어놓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안전하게 이렇게 또 뛰어놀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럼 테라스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거실 창으로 나오면 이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면 이쪽에는 이렇게 잔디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아이들 뛰어놀고 반려견 뛰어놀고 그리고 부모님과 축구도 하고 배드민턴도 쳐볼 수 있는 이러한 넓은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반대편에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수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아이들 이쪽에다가 풀장 만들어 놓고 뭐 바베큐 파티도 하고 이렇게 사시면은 전원주택 부럽지 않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요 안쪽에도 또 데크 테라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뒤편으로 이렇게 데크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창고 이렇게 지어서 쓰셔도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엄청 큰, 네, 정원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테라스까지 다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은 어떠셨나요? 사억대 전원주택 찾는 분 계시면 이러한 집 정말 좋지 않을까요? 테라스가 무려 사십 평이다 보니까 반려견 그리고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이러한 집, 어설픈 전원주택보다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운정역, 스타필드, 뭐 모든 그리고 호수공원까지 자차로 한 오 분 거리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또 마을버스도 있습니다. 마을버스 타고 가시면 한 칠 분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넓은 전원주택 같은 정원 테라스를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상지석동 테라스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